17개 목표에 대한 것을 일단 정리하라고 해서 전부 다 정리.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두 개 하는데 전부 다, 그러니까 17개 과목을 그냥 정리하는데 정리하는 내용은 다 자료가 있죠, 그렇죠? 예? 자료가 있으니까 간략간략하게 제가 뭐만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대로, 예, 복사만 하지 말고 내용을 옮겨주세요. 두 번째 뭐라 했어요? 자기 생각, 자기 의견을 적어라. 교수님들이 이걸 안 하면은 학생들 가르칠 때 어떻게 하겠어요? 자기도 안 하면서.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근데 이게 왜 정리를 하고 이거 하냐면 이렇게 하면 금방 알아, 자기가 알게 돼요. 근데 이런 거 안 하고 듣기만 하고 끝난다. 그 다음에 뭐라 했어요?
사례.
그렇죠. 사례. 그 사례는 인터넷 들어가시면은 많이 데가 있다고 그래요. 실제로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정답을 쓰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신이 찾다가 보니까 정확하게 안 맞더라. 유사한 걸로 쓰세요. 그러면 그 뭐가 된다고 그랬어요? 이게 사업이 되는 거예요. 지금 사업 되는 거 알려주는 거예요. 여기 사업 해결. 이게 나오면 자연스럽게 여기 사업거리가 나오네 게 딱 나오게 돼 있어요. 아, 근데 사업 절차를 모르겠다. 그건 제가 별도로 나중에 시간 되면 별도로 알려드릴게요. 그게 제 주 전공이에요. 주 전공. 사업 성공시키는 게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거 하기 위해서, 사업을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요거 세 가지만 하면 답이 나온다. 근데 이제 오늘 기업의 행동 지침을 왜 하느냐. 기업의 행동 지침에서 요런 거를 하는 실제 사업을 하고 내가 어떻게 할 건가 라는 것이 정리가 잘 돼 있어요. 내가 어떻게 할 것인지. 중요한 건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중요하죠. 그렇죠? 나는 모르면서 뭘 하겠어요. 그죠? 내가 어떻게 할지를 잘 알려주는 거다. 그래서 뭐예요? 비즈니스 케이스 이해하기라고 해서요. 어떻게 저런 거를 만들어가고 하는지. 그래서 저번 주에 거 정리하면은 내가 잘하는 게 뭐냐? 이걸 찾으셔야 돼요. 내가 잘하는 거. 그게 뭐예요? 능숙한 거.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무조건 듣는다고 잘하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잘하는 게 뭔지 능숙한 게 뭔지를 찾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뭐죠? 좋아하는 거 중, 좋아하는 거. 선호. 왜 선호한다 그래요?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거 중에 내가 좋아하는 게 있고 안 좋아하는 게 있어요. 아니, 나는 그런 거 싫어. 나는 잘하지만. 그런 거는 왜 그래서 이 선진국 경쟁사에서는요, 오래 못 갑니다. 아무리 내가 잘해도 싫어하게 되면 못해요. 힘들다 이거죠. 그 좋아하는 거 있지만 그걸 찾아내는데 그렇다고 무조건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왜 제가 사례를 들으면 예전에 한 몇 년 됐어요. 두산이 그 안산 쪽에서 어떤 분이 그 학원 하는 사람이 히트 쳐갖고 붐을 일으켰어요. 요즘에 두산하는 사람 없잖아요. 컴퓨터가 다 하는데. 그래가지고 프랜차이즈가 만들어져가지고 회사가 잘 됐을 거예요, 안 됐을 거예요? 하자마자 망했어요. 왜냐면 뭐가 중요해? 시장. 시장에 맞는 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좋아하고 그 사람이 잘하죠. 왜 그 사람이 두산 뭐 구단인가 그랬대요. 엄청나게 잘하니까 동네 애들한테 그 양반이 이렇게 그냥 취미 삼아 가르쳤는데 막 이게 폭발적인 인기를 얻어가지고 이게 학원 차리고 사면은 돈 번다 해가지고 했는데 왜 시장에서는 그거 필요 없어. 왜 컴퓨터로 하는데 누가 그걸 하고 앉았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바로 이게 맞아요. 그러니까 17개 과목이 과연 내가 해서 이 시장에 맞는 거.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 걸 찾아야 되겠죠. 17개 과목을 내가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뭐 다 할 수 있으면 다 하겠지만 그래서 좋아하는데 이게 시장에 맞을까? 근데 그런 것들을 이 비즈니스 케이스 이해하기에 보면 그런 것들이 간단간단하게 찾아가는 방법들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아, 이거 굉장히 잘 됐다. 그래서 내가 지금 여러분들이 조금 더 숙제를 잘 하고 그 다음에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업은 그 다음에 내가 혼자 할 수도 있고 뭐 어떻게 해요? 혼자 할 수도 있고.
같이 할 수.
아유, 왜 대답을 안 해? 대답을 하면 진행이 안 돼. 예. 동업. 이걸 잘 하셔야 돼요. 동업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보따리 싸매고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이 많다는데 그거 정말 그 양반 이상한 사람이야. 세계적인 성공한 사람이요. 이거 안 한 사람이 있어요? 예? 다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한국 사람만 망하냐? 동업해서? 다른 나라 똑같습니다. 자기들이 처음부터 제대로 계약을 하지 않고 했기 때문에 망하는 것이지 제대로 계약을 해서 해야 되는 거고. 또 비슷한 게 있어요. 아, 그래도 나는 동업은 절대 안 해. 그런 사람 뭐예요? 협업을 하신 거예요. 협업. 네. 그러니까 방법을 찾아내면 되는데 우리는 무조건 혼자서 지금 할 수 있는 사업이 이제는 거의 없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요즘에 이제 사람들이 협업을 많이 한다고 얘기합니다. 협업. 협업. 그 다음에 협업과 관련된 게 네트워크죠, 그렇죠? 네, 네트워크. 그래서 우리가 사업을 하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로 한다. 요즘에 이제 동업은 이제 많이 줄고 협업을 하거나 혼자 하는 거는 굉장히 어렵다. 더더구나 이제 나이가 들면은 뭐해? 속도가 느려요. 속도가. 그런데 오히려 하고 싶은 거는 더 많아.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망할 확률이 그렇죠. 무지하게 높아지는데 그것도 모르고 하겠다는 사람은, 그래서 제가 나이 드신 분들을 이렇게 만나보면요, 젊을 때보다 2배, 3배 시간을 갖고 있는데 거꾸로 모든 계획을 짜는 거면요, 더 짧게 잡아서 해요. 그러니까 이건 뭐 망하는 게 당연한 것이지, 그걸 뭐 망했다고 얘기를 하면 처음부터 망하려고 하는 사람이 많다 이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르게 경쟁을 제가 이제 무지하게 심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내가 메타버스, 가상화폐, 가상부동산 지금 무지하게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하고 있는 회사도 가상부동산 이틀 만에 매진됐대, 매진. 이틀 만에. 어제 가서 공부를 하는데. 거기 엄청 잘 나가요. 내가 어디라 얘기하는데 수익분 높고. 근데 그런 회사 찾는 것이 또 무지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이 드셔가지고, 근데 보니까 한 100군데 하나 있을 것만 같더라고요. 제가 무지하게 쫓아다니고 찾고 하는데. 그래서 비즈니스 케이스 이해하기예요. 미래 비즈니스 기회 파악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미래라는 것에서 좀 기회, 미래는 언제예요?
앞으로
그렇죠. 앞으로 내일이 미래예요. 근데 사람들이 미래를 물어보면 몇 년 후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게 아니고 미래는 내일이 무조건 미래예요. 즉 다음 시간도 다 미래거든요. 그래서 그 미래라는 것은 왜냐하면 예전에 미래학자 책을 보면요, 전부 뭐 5년 후, 10년 후, 뭐 20년 후 이런 것만 잔뜩 써놨어요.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그게 제대로 된 사람들이 많은 줄 알죠? 별로 없어요. 그때는 그 사람들이 굉장히 그게 옳다라고 그러고 신문 방송에 막 떠들었는데 실제로 비슷하게 그림 그리는 건요, 그 사람들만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 그 사람 누구든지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걸 중요한 게 뭐예요? 실제 돈이 돼야 돼, 돈이. 이게 사업이지 돈이 안 되는 거는. 근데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진짜 필요한데 돈은 안 돼. 그런 사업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런 사업을 뭐로 해요? 그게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익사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익사업에 제일 많이 하는 것이 정부 지자체가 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사람들이 보면 돈만 쓴다라고 하죠. 그렇죠? 내 세금만 나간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공익사업을 정부만 지자체를 하다 보니까 뭐가 안 돼요? 성과가 잘 안 나다는 거죠. 돈은 잔뜩 들어간대. 그래서 요즘에 많이 하는 게 뭐가 냐면 사회적 경제라고 그래요. 사회적 경제. 그래서 이 사회적 경제가 요즘에 굉장히 뜨면서 이런 쪽에 정부나 지자체에서 돈을 대신 민간한테 위탁을 하게 됐습니다. 위탁. 또는 민간한테 맡기고 민간이 하는데 돈을 지원하는 게 지금 엄청나게 돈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사회적 경제는 한국에서 잘하는 게 예전에 협동조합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사회적 경제라고 해서 영국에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 기록상은 그전에도 많이 있어요. 우리나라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두레 뭐 이런 것들이 다 사회적 경제, 톤파리라고 해서 그게 다 같이 놀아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면 이 뭐죠? 왜 제가 이거 했어요? SDG는요, 어떻게 보면 사회적 경제하고 맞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한 게 사회적 경제하고. 여러분들이 여기 나온 환경이나 이런 거 개인적으로 할 수 있나요? 이미 사실 힘들어요. 못해요. 결국은 뭐 해야 돼요? 협업을 하고 사회적 경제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정부 지원이나 이걸 받으면서 아니 같이 해야만이 잘할 수 있는 사업이지 그냥 내가 개인적으로 하기는 힘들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좀 아셔야 돼요. 개인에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조금 더 쉽게 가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에너지 재생 효율성, 뭐 재생에너지 이런 거 다 마찬가지예요. 이거 개인이 하는 게는 거의 없습니다. 보통 이제 이런 거 할 때도 보면 한국에서 많이 하죠, 그렇죠? 특히 뭐예요? 태양광, 태양열하고 태양광 완전히 달라요. 어떤 분은 태양광 사업과 태양열은 그냥 데우는 거예요. 태양광은 빛을 전기로 변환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태양광 사업을 대부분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협동조합 형태로 해서 많이 합니다. 협동조합을 해서 뭐 성공한 데도 있고 뭐 실패한 데도 있고 그렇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 지금 많이 하는데 그게 이제 이 사회적 경제 안에 들어가는 것이 협동조합이고 마을기업, 자활기업센터 뭐 이런 데가 그 다음에 일반 협동조합 이게 다 뭐냐면 어디 들어가요? 사회적 경제에 들어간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자금, 교육 이런 것들을 정부나 지자체가 지금 지원을 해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그거는 뭐 여기서 지금 많으니까 양이 나중에 뭐 시간이 되면 별도로 제가 알려드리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의욕과 잘 알고 있으면 지원을 받아서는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배기가스와 폐기물 줄이는 ICT 기술을 솔루션을 통해서 전통적인 제조 기법과 이걸 대체한다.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환경, 폐기물 무지하게 많이 나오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환경 폐기물도 여기하고 관계되는 건데 이런 부분들이 정부가 지원을 해줍니다, 돈을. 그러니까 지금 말해서 그 뭐 아파트 가면 이렇게 폐기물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구분해 놨잖아요. 예? 뭐 철, 유리, 뭐 비닐, 종이 뭐 이런 식으로. 사실은 저는 이제 좀 냉정하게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세계에서 2위 정도로 분리 제일 수거 잘합니다. 그런데 그거 갖고 막 시비를 걸어요. 그럼 제가 막 뭐라 그래요. 이 정도면 됐다. 세계 2위 정도로 분리수거 잘하면 됐지. 뭐 얼마나 더 잘하라고. 되게 까탈스럽더라고요. 뭐 비닐도 종류가 막 그것도 구분하라고 그러고 뭐 플라스틱도 뭐. 그래서 내가 그걸 어떻게 일반인이 그걸 하고 앉아빠졌냐. 아예 쓰지 말라는 거지. 저는 막 잘못된 거에는 법이라든 싸운 거예요. 그 법을 개선하든가 해. 어쨌든 그래서 이런 환경 폐기물에 관해서도 지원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나 혼자 하기 힘들면 어떻게 해요? 같이 하는 게 좋다겠죠. 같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되면은 20명이다, 30명이다 그러면 관심사항대로 뭐 4, 5명씩 이렇게 그룹을 줘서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야, 따로 모여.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가지고 여러분들이 끝나면 그러고 설사 못하도록 모여서 공부를 하다 보면 더 좋은 의견들이 나와서 정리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한다고요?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하고 그다음에 지자체나 정부 이런 데에 지원을 받아서 했다. 지금도 제가 저쪽 부여에 있는 분이 계속 그 뭐 에너지 지원 정책 해가지고 써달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질질 끌어요. 왜냐면 그것도 뭐 대통령 후보가 또 요번에 몇 명이나 나와요? 예? 아이 지금 한 열대 명 나온대요. 뭐 무지하게 많이 나와. 그럼 거기다 다 보내가지고 뭐 그러면 지원을 더 많이 받는데. 그래서 내가 저는 그런 거 별로 되게 안 좋아하는 사람인데 거기다가 하겠다고 지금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써서 하려고 그랬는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방법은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뭐 빈곤층을 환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기 ICT를 접목시키겠다. 바로 이제 이 ICT 하면 또 여러분이 뭐가 머리가 아프기 시작해요. 이제 자동화, 쉽게 말하면 예? 네트워크 자동화인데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근데 이런 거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 아, 나하고 관계가 없다가 아니라 이런 거는요, 그런 뭐예요? 전문가를 활용할 수가 있어요. 전문가. 내가 아이디어만 제대로 나오면, 그러니까 무슨 개발했는데 어떻게 저걸 알아, 저 사람이 그걸 다 알았을까가 아니고, 내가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제안을 하면은 정부가 그러고 선정하면, 그런데 나는 거기다가 ICT를 접목하려는데 나는 잘 모른다 라고 하면은 전문가를 붙여줘요.
이해가세요? 전문가를 붙여주는. 근데 모르는 사람은 그 사람이 다 한 줄 알아. 천만의 말씀이다 이거지. 다 붙여주고 뭘 만들었는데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디자인 전문가도 선정이 되면 다 붙여줘요. 그래, 디자인도 했고 다 기술적인 했는데 잘 안 팔려. 그것도 마케팅도 또 붙여준다 이거야. 그러니까 뭐예요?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것이지 뭐가. 그래서 제가 들으면서 맨날 불평불만한 사람들이 있어요. 뭐 정부가 안 해주고 뭐가 안 해주고 뭐가 안 해주고. 그래서 제가 도대체 당신 해본 게 있냐? 해본 것도 없어. 그런데 그 사람 뭐예요? 가만히 앉아서 떠먹여 주는데 맛있네 없네 배부르네 이런 거 따지는 사람이 의외로 많더라 이거죠. 그냥 먹는 것도 아니에요. 진짜로 맛이 있네 없네 뭐 별 그런 사람들은 참 답답하다 이거죠. 보통 답답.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나이와 관계없이 내가 아이디어를 가지면 가능하다. 아, 근데 우리는 맨 노인네들만 모여갖고 뭐가 그래? 속도가 안 나. 그렇죠? 이거는 돌아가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요, 젊은 사람을 또 붙여줘. 그러면 다들 뭐가 되죠? 자기가 안 한 것이지, 그렇죠? 안 한 거잖아요. 근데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도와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뭘 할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가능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걸 생각하시면 여기 나왔던 거 얼마든지 가능하다. 그러니까 아이디어만 있고 내가 하려는 노력만 있으면 가능하고, 그리고 이거는 지금 17개 목표에 대해서는 아이디어만 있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지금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도와주겠다고까지 한 거예요. 근데 또 의외로 지금 하고 있는 데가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뭐가 있어요? 선점의 효과라 그래서 누가 먼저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누가 먼저. 이 세상은 똑같아요. 어제인가 제가 이제 월요일날 화요일날 보령에 막 네 팀을 돌아다녔는데 똑같아. 아, 형 요번에 뭐 새로운 자격증이 생기는데 그거 먼저 하는 사람이 이득이 아니야? 맞나요 틀리나요? 이럴 때는 맞느냐 틀리네. 그쵸? 그거 어쩔 수 없어. 그거 갖고 시비해봤자 소용이 없어. 누가 먼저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실제로 들어가서 내가 농담하는 게 아니라 17개 SDG 17개 목표에 대해서 하고 있는 사업체를 찾아보세요. 아마 안 뜰 거예요. 내용들은 잔뜩 뜨는데. 그럼 누군가 먼저 하면서 하게 되면 어떻게 했어요? 분명히 지자체나 정부에다가 그걸 모르면 올리면은 막말로 해서 교육비라도 받을 수가 있어요. 교육비, 그쵸? 당장 사업하는 게 없으면 교육부터 신청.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여기 있는 분들이 당장 사업하기는 쉽지 않지만 가서 강의를 할 수 있잖아요. 그쵸? 듣고. 예, 처음엔 못하지만, 그리고 17개 과목을 열 몇 시간, 스물 몇 시간 강의시키는 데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요. 지금 가봤자 2시간짜리 해달라, 1시간 반짜리 해달라, 특강 형태야. 그럼 여러분들이 17개 뭐예요? 목표 떠들다가 끝나. 맞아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가능하다, 그죠? 근데 그거를 왜 나는 안 해주냐? 이런 사람은 머리 아프다, 이거죠. 실제로 유럽이나 제가 전 시간에 했지만 60 넘어서 해주는 나라가 없어요. 자기가 다 스스로 개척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자, 여기 보면 이해관계자의 관계 강화 및 정책 발전 유도 이렇게 유지, 뭐 이해관계가 관계자가 누구예요? 자신의 사업 아이템과 관련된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신의 사업. 그러니까 내가 17개 목표와 관련된 이해관계자가 누가 있느냐, 이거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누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는 지자체 이런 데고, 지금은 이해관계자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는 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그런 정부나 지자체나 이런 단체들이 지금 중심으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일부 대기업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대기업들 보면은 대기업들 사회에 그 이름을 제가 정확하게 이제 쉽게 말하면 사회 환원 자금이라는 명목, 이 정확하게 많지는 해서 그런 돈을 이렇게 지원해 줍니다. 그게 주로 사회적 경제와 관련된 단체들 또는 개인한테 돈을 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직접 하기보다는 지원을 해주는데, 이 지원을 가능할까요? 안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당연히 가능하죠.
왜? 자기들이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하기에는 어때요? 시간하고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저걸 하겠다는 사회단체나 사회적 경제단체에다가 많이 지원을 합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대부분이 어디다 지원을 하면 뭐라 그러지? 취약계층이라든가 뭐 이런 쪽에, 그 다음에 이제 일부 창업을 하겠다는 청소년이나 이런 사람들이 뭐 지원을 많이 합니다. 그 중에 이제 뭐 LG도 많이 하고 삼성도 하고 이렇게 다 특별하게 뭐 현대도 다 합니다. 근데 그거 외에 이런 그걸 신청해서 받을 수 있는 곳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그런 게 많이 있구나 이렇게 보시고, 사회와 시장의 안정화라고 해요. 사회와 시장의 안정화 무슨 뜻이겠어요? 자, 그것이 그런 것들이 잘 되면, 재생산이 되면은 사회가 좀 더 안정. 왜냐면 그 뭐죠? 빈곤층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때요? 사회는 안정화가 안 됩니다. 완전히 따로 떨어지게 살게 되고 오히려 그 사회 전체적으로는 낙후가 되고 자꾸만 지속적으로 어때요? 성장이 멈추거나 또는 후퇴를 하게 되죠. 그래서 동남아 요즘에 제가 이제 유튜브를 무지하게 열심히 보는데 이 빈부격차가 무지하게 심해요. 가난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 가난한 사람들은 재투자를 하거나 소비를 할 능력이 없잖아요. 어차피 그 돈 버는 많은 부자들은 뭐예요? 자기들이 그걸 팔아가지고 거기서 소득을 올려야 하는데 그 사람들이 물건을 팔아주지 않으면 자기들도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뭐로 많이 이용해요? 금융권을 많이 이용합니다. 예? 또 거기도 어떻게 해요? 그거 이자 또 고리 이자 붙여서 또 빼쳐먹고, 예? 그래서 그나마 있는 것들 빼가고. 그래서 마이크로 크레딧인가요? 아세요? 그게 이제 경제 그 빈곤을 퇴치하는 것 중에 하나. 한국에서도 그걸 하려다가 지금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서민금융경제, 서민금융원인가 경제원인가 그런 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엔간하면 그냥 돈을 대출을 해줘요. 예. 서민금융원인가 지금 이름 서민경제금융원인가 뭐 하나 있습니다. 예전에 그게 이제 미소금융을 했다가 그 밖에서, 왜냐면 제가 그때 거기 뭐 컨설팅 해서 1년에 하는데 40 몇 곳이 톱을 꼬놨는데 막 눈 뜨면 하나씩 갖다 맡겨가지고 했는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려고 하는 의지만 있으면 흔히 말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구멍들은 많다. 단지 아까 그랬죠. 나이가 드신 분들이 하는 거는 심사를 할 때 상당히 뭐라 그래요? 잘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원망해봤자 소용없다. 예. 그건 전 세계 똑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부가 지원을 할 때는 딱 거의 몇 가지 형태로 얼마나 지원을 많이 하냐. 대기업 빼놓고 중소기업은 2만 5천 가지 정도가 돼요.